한 생각을 돌이켜 본래의 성품을 확인하는 일이 필요하다. 지눌의 돈오는 믿음의 확립이다. 즉, 마음이 부처라는 사실에 대한 확인이요, 확신이다. 예를 들어보자. 진리에 들어가는 길은 많지만 그대에게 한 길을 가리키어 원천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대는 저 까마귀 우는 소리와 까치 지저귀는 소리를 듣는가? 예, 듣습니다. 그대는 그 듣는 성품을 돌이켜 들어보아라. 거기에도 많은 소리가 있는가? 거기에는 일체의 소리와 일체의 분별도 없습니다. 기특하고 기특하다. 이것이 관음보살이 진리에 들어가는 문이다. 거기에 일체의 소리, 일체의 분별이 없다고 하였으니 그렇다면 그것은 허공과 같지 않는가? 원래 공하지 않아서 밝고 밝아 어둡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공하지 않은 것의 본체인가? 형상이 없으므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모든 부처님과 조사의 생명이니 다시는 의심하지 말라. 이미 모양이 없으니 어디 크고 작은 것이 있겠으며 크고 작음이 없으니 한계가 어디에 있겠는가? 한계가 없으므로 안팎이 없고 안팎이 없으므로 멀고 가까움도 없으며 멀고 가까움이 없기 때문에 저것과 이것도 없다. 저것과 이것이 없으므로 가고 옴도 없고 가고 옴이 없으므로 나고 죽는 것도 없다. 나고 죽는 것이 없기 때문에 예와 지금이 없고 예와 지금이 없으므로 미혹하고 깨친 것도 없다. 미혹하고 깨침이 없기 때문에 범부와 성인이 없으며 범부와 성인이 없는, 즉 더럽고 깨끗한 것도 없다. 더럽고 깨끗함이 없으므로 옳고 그른 것도 없고 옳고 그름이 없기 때문에 일체 모든 이름과 말이 다 있을 수 없다. 그러나 어찌 본래부터 비고 고요하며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나 모든 법이 비고 고요한 곳에 신령스럽게 아는 영지는 어둡지 않아 생명이 없는 것과는 다르고 성품이 스스로 신령스럽게 안다.